합장 경례.
반갑습니다. 네. 우리 법인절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구인 선진님들의 법인 정신을 오롯이 계승하는 그러한 후진들이 되기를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방금 우리가 법어봉독을 통해서 대종경 서품 십삼 장과 십사 장 간단히 법인 기도와 혜린의 이적을 놔두시는 그런 과정을 받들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시려면 교사에 조금 더 상세히 수록이 되어 있고, 그 이전에 정산종사님께서 발표하신 불법연구회 창건사를 보시면 그 당시 관련됐던 여러 가지 사실들을 아주 상세하게 잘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기회가 되시면 창건사를 한번 다시 통독을 하시면 우리가 법인 정신을 어떻게 계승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확실하게 마음에 새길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대종사님께서 법인 기도를 시작하게 하신 그 시기가 원기 사 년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교사의 기록에 의하면 원기 사 년 삼월 이십육일은 방언공사가 준공된 날입니다. 그 기록이 정확하게 우리 제명바위에 기록이 돼 있죠. 그러니까 방언공사를 끝마치자마자 바로 기도를 하라고 명하십니다. 대종사님께서 방언공사를 하실 때까지는 대각 이후에 여러 가지 그 신기한 모습들을 보고 주변에서 제자들이 한 사십여 명 모였고, 그 사십여 명 제자들을 향해서 최초법어를 설하시고 그래도 제자들은 대도정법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보통 사람들처럼 대종사님으로부터 이적이나 신통묘수를 바라는 그러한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창건사에는 언뜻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대종사님께서 대각하시고 개교를 하신 본의와는 좀 다르게 아직도 세도 인심은 특별한 이적이나 신기한 자취를 구하는 그러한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좀 신성이 높으신 여덟 분 제자를 고르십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여덟 분에게 팔방의 방위를 맡길 구상을 하시고 중앙자리를 비워놓으시죠. 그리고 그 뒤에 바로 이제 정산종사님이 오시게 돼서 정산종사를 친히 영광으로 인도해가지고 중앙자리를 맡겨서 구인단원이 완성이 돼서 최초의 단을 조직하시게 되죠. 그 단을 우리는 수의단의 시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단 조직을 통해서 그 아홉 분 제자들도 아직까지는 대종사님의 그러한 인도정의의 대도정법으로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러한 대종사님의 경륜을 충분히 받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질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착수하신 일이 바로 이제 저축조합을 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세상을 구원할 큰 공부와 사업을 하기로 하면 우선 그 공부 비용과 자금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모아서 그 자금을 마련해보자 하고 저축조합을 창설하시게 되죠. 저축조합을 창설하실 당시에는 다 가난한 농촌의 무산자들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저축조합을 만들어서 기금을 조성할까 막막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대종사님께서는 그때 제자들에게 요청하신 것이 금주단연, 허례폐지, 공동출력 뭐 이러한 방안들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십니다. 너희들 술, 술, 담배 끊는다고 해서 생명이 지장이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거 끊어보자. 이렇게 시작을 하신 겁니다. 비단옷 입는 것하고 무명옷 입는 것하고 한서를 피하는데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느냐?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도 좀 줄여보자. 이런 식으로 금주단연, 허례폐지, 근검저축, 공동출력 이런 활동을 통해서 매월 말일 그때 절약된 돈들을 푼푼이 적립을 해서 저축조합을 마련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마련된 조성된 기금으로 한때 이제 이만큼 모아졌으니 숯을 좀 사놔봐라 하명을 하시죠. 그래서 숯장사를 그때 한, 한때 하시게 되는데 한 칠, 팔 개월 사이에 그 매입해놓은 숯값이 거의 열 배 가까이 폭등을 하게 됩니다. 아마 그건 그 당시 보통 사람들이 알기 어려웠겠지만 대종사님께서는 세계가 움직이는 상황을 훤히 꿰뚫어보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일 차 대전으로 인해서 목탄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는 바람에 그렇게 목탄값이 열 배 이상 폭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축기금으로, 저축조합 기금으로 사둔 목탄값이 열 배 이상 확보가 되고, 이제 그 다음으로 그 기금으로 착수하신 것이 바로 방언공사를 착수하시게 됩니다. 이게 방언공사를 착수하실 때 그 저축조합 기금이 종잣돈이 됐지만 상당 부분을 그 이웃마을의 부호한테서 기채를 하고 또 금융기관으로부터 대부를 받고 이렇게 해서 공사를 시작하니까 그 당시는 일정 말기라서 관가에서 의심의 눈초리를 갖게 됩니다. 대중들도 여러 가지 비난과 조소와 의심의 눈초리가 있게 되고, 그렇게 해서 대종사님께서 음, 요즘 말로 압색을 당하게 됩니다. 방언조합 사무실이 압수수색을 당하게 돼서 대종사님께서 영광서에 구금을 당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아마 한 지금 자료에 의하면 십삼 일 정도 구금을 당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 방언조합에서 인부들에게 나눠주는 품삯이나 이런 것들이 위조 지폐가 아닌가, 혹시 돈을 몰래 찍어내서 이렇게 사업을 벌리는 게 아닌가, 아무런 재산과 근거가 없는 사람들이 저런 시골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사업을 벌리다 보니까 그런 의심의 눈초리를 갖고 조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종사님께서는 의연히 그 상황을 대처하시고 방언공사를 서둘러 마무리를 하시는데, 그 무렵 원기 사 년 기미 독립운동, 만세운동이 전국에 벌어지고 있을 때고, 영광 지역에서도 만세운동이 아주 거세게 일어날 때입니다. 정산종사 법어 구군편 삼 장에 보면 한 제자가 정산종사님께 혹시 기미 만세운동 때 대종사님께서 어, 따로 하신 말씀이 없습니까? 이렇게 여쭈니까 개벽을 재촉하는, 재촉하는 상두소리다. 어서 방언 마치고 기도드리자. 이렇게 하신 말씀을 정산종사님께서 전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그 시국의 어려움과 세계 정세, 그리고 풍전등화 같은 불법연구의 기성조합의 위태로운 상황, 이런 상황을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하는 아마 큰 과제가 대종사님 숙제로 남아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서 확실하게 제자들을 결속을 해서 그 포부와 경륜을 실현할 기반을 확립하자는 뜻으로 대종사님께서 원기 사 년 삼월 이십육일 방언공사가 준공되는 그날부터 백일 기도를 예정하시고 특별 기도를 하명을 하십니다. 그 기도가 법인 기도의 시작입니다. 그렇게 해서 기도하는 과정은 이제 상세한 내용은 어떤 모습으로 기도를 하셨는지 하는 것은 우리가 자료를 보면은 기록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알 수 있는데, 그 당시 기도 방법은 지금처럼 좀 의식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다만 여덟 단원에게 팔방의 방위를 맡기고 중앙단원이 중앙봉을 맡고 단장님은 구관도실에서 이렇게 그 열 분 단원이 이 시방세계를 제도하고, 제도하고 책임지고 창생을 제도한다는 그러한 서원으로 기도를 시작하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흘마다 한 번씩 각자의 방위가 정해져 있는 봉우리에 올라가서 한밤에 기도를 하시게 되는데, 그 중간에 이제 십 일 동안은 치제의 정성을 다하고, 그 치제는 그 당시는 뭐 특별히 마음을 청결히 하고 몸을 그 당시는 아마도 지금처럼 몸을 씻을 수 있는 <laughs> 조건이 아니지만 아무튼 몸을 청결히 하고 아울러서 계행을 청정히 하고 이것을 지키라고들 하명을 하십니다. 그리고 열흘 만에 한 번씩 기도봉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시게 하는데, 백 일째가 되는 아마도 칠월 육일 그때 다시 하명을 하십니다. 아무래도 너희들 정성이 창생을 제도하는데 부족한 것 같다. 너희들이 목숨을 바쳐 희생을 해야 될 것 같다 하시면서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 일제히 그러겠다고 어, 답하시고, 그 다음 칠월 십육일 기도와 이십육일에 자결을 하는 기도를 하기로 작정을 하고 준비를 하십니다. 그래서 각자 자결할 도구와 심신간 준비와 예, 가정사를 정리하는 일을 이십 일 동안 하시게 되죠. 그 과정을 거쳐서 칠월 이십육일 날 오늘 우리가 기념하고자 하는 법인성사를 놔두시게 되죠. 칠월 이십육일 저녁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사무여한이라는 종이 밑에 각자 이름을 쓰고 맨손으로 지장을 찍게 하시고 그 지장 찍은 백지혈인의 증서를 대종사님께서 받아보시는 순간 그 맨도장이 핏자국으로 나타나서 혈인의 이적을 놔두셨다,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 사무여한의 증서를 하늘에 불살라 고하고 구인 제자는 기도병을 향해서 출발을 하는데 기도병을 향해 떠나는 제자들을 다시 불러 모아놓고 하명을 하십니다. 이제 음부공사가 판결이 났다. 이로부터 우리는 법계의 인정을 받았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은 이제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법인의 이적을 놔두고 그 자리에서 이제 아홉 분 제자에게 법호와 법명을 내리시고 세계의 공명인 새 이름을 주어 다시 살린다. 과거에 이름을 가진 너희들은 모두 죽었고 새 이름으로 다시 태어났으니 창생을 위하여 오직 무아봉공의 정신으로 헌신하라는 그런 하명을 하신 과정이 법인성사의 과정입니다. 그 뒤로도 법인 기도는 계속되어서 이백 일째가 되는 날 그 법인 기도는 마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 법인절에 대해서는 교단 내에서 공식적인 기념일로 정하지 않고 막연하게 그냥 역사적인 교훈으로 우리가 심중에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원기 사십 년 음, 원광지의 사설로 칠월 이십육일을 기념하자, 이러한 사설을 발표하게 되고, 그 사설로 인해서 대중들이 일제히 공감을 하시고, 그래서 사십 년 칠월 이십육일 날 거교적인 기념행사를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사십일 년 이월에 있었던 총회가 당시에는 이제 음력으로 이월 있을 텐데요. 교무연합회에서 어, 이날을 기념일로 정하자고 해서 합의가 됐고, 어, 법인절이라는 명명은 정산종사님께서 친히 법계 인증을 받은 날이라는 뜻으로 법인의 날로 기념하자고 명명을 하셨다고 전해옵니다. 처음 원광지 사설에서 주장할 때는, 제안할 때는 칠월 이십육일을 기념하자. 그래서 그날을 혈인의 날 또는 전무 출신의 날로 정해서 기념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제안을 하시게 됩니다. 아마 그러니까 그 제안의 연유를 보면 혈인의 이적을 나툰 구인 선진님들의 정신은 그 당시 전무 출신 정신의 표본이었다는 그러한 배경을, 그런 정서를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인 정신은 전무 출신 정신의 가장 뿌리 깊은 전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법인절을 기념하는 것은 매년 있는 의례적인 법인절을 기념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정신을 오롯이 마음에 새기고 그 정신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후진들이 되자는 뜻으로 우리가 법인절을 이렇게 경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원광지의 사설의 내용을 보면 법인 정신을 세 가지로 제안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대신성, 그리고 두 번째는 대단결, 셋째는 무아봉공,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문에도 그 내용이 담겼습니다마는 이 정신은 우리 회상 구인 선진님들의 창립정신 그 전형이고, 우리가 창립정신으로 계승하고 있는 이소성대 일심합력 무아봉공의 정신과 그 맥을 같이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절대 신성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최상의 신성, 사람으로서 더 이상 할 수 없는 최상의 신성을 말할 건데, 그 신성은 아마 진실이 바탕되어야 되고 정성이 전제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해야 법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천지와 더불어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하늘의 감, 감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늘의 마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 각자 하늘을 감동시킬 요소를 다 가지고 있다. 하늘을 감동시킬 능력이 있다는 말입니다. 누구나 하늘을 감동시킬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하늘을 감동시키기 위해서는 한 가지 전제가 필요합니다. 전이라는 마음과 조금도 사가 없게 되는 전일무사한 정신. 오로지 하나라고 하는 것은 천지와 법신불 일원상과 나의 성품과 하나된 그러한 자리를 말합니다. 그 자리는 다른 말로 하면 사사로움이 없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늘 일원상 서원문을 통해서 우리의 영원한 서원, 이론의 위력을 얻고 이론의 체성에 합하는 그 서원은 전일무사한 데서 가능합니다. 대산종사님께서는 그래서 망념이 쉬면 체성에 합하고 사사가 떨어지면 위력을 넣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모든 불자들의 성불제중의 서원도 결국 이론의 위력을 넣고 이론의 체성에 합하는 서원에 다르지 않습니다. 이제 그러한 서원을 실행하는 것은 두 번째 법인 정신으로 제시하신 대단결의 정신입니다. 우리 창립 정신으로 말하면 일심합력의 정신입니다. 대의에는 한마음으로 합력하는 그러한 정신자세입니다. 이 일심합력이야말로 하늘을 움직이고 대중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러한 정신입니다. 셋째로 말씀하신 무아봉공의 정신은 사실은 모두를 포괄하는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심과 공심과 공부심도 일심합력하는 단결의 정신도 무엇을 위한 것인가? 그 대의는 바로 무아봉공의 정신입니다. 창생을 제도하겠다고 하는 높은 서원, 그 하나를 향해서 우리가 마음을 모으고 마음을 합하고 사사로움을 떨쳐내고 오롯한 온전한 정신을 지킬 때 우리는 구인 선진들이 놔두신 혈인과 같은 이적을 나타내서 하늘의 감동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사실은 혈인과 같은 이적이 아니더라도 그 구인 선진님들의 정신을 계승한 우리 회상의 백년 역사의 선진님들을 역사를 살펴보면 세계 곳곳에서 그와 같은 방언공사와 혈인의 이적을 놔두는 기적 같은, 기적 같은 일들이 무수히 일어나고 있는 현장을 우리는 목격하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정신으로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정신을 지키고 계승하는 한 반드시 창생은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될 것으로 굳게 믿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그러한 후진들이 될 것을 다짐하면서 오늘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종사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합장 경례. 감사합니다.